감자가 이 정도 익기 시작하면 간을 한 번씩 보시고요. 지금 드셔보시면 감자의 고소한 맛이 나기 시작하거든요. 네, 이렇게 감자가 다 익어서 부서질 정도가 되면은 믹서로 갈면 되거든요. 이렇게 갈아주시면 되고요. 사실 이 상태에서 버터하고 크림만 넣으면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감자하고 마늘이 들어간 mashed potato가 되는 거예요. 여기서 조금만 간을 더 할게요, 제가. 크림. 저는 이거 생크림이거든요. 생크림이 없으시면 그냥 휘핑크림 같은 걸 사용하셔도 되고요. 또 크림이 너무 진하다 생각하시면 우유하고 반반씩 섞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여기에 버터가 빠지면 안 되죠. 버터까지 주시고 살짝 빼서 이렇게 버터가 녹을 때까지 섞어주시면 mashed potato 만드는 것 같은데. <laughs>